오늘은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서 팔 절의 말씀으로 믿음과 지혜 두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야고보는 지혜가 부족한 자에게 하나님께 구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십니다. 이 지혜를 구함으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주 예수를 바라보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의심하지 않는 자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으로 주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도마는 의심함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는 너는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는 믿는 자가 되었습니다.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습니다. 이런 자는 흔들리는 자입니다. 바다 물결은 파도를 만들어내므로 엄청나게 흔들어 버립니다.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의심하면 믿어지지 않습니다. 무엇을 해도 그 의심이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심했습니다. 그는 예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자기 생각과 다르게 은삼십의 스승을 대제사장들에게 팔아넘긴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일의 방해자가 되었습니다. 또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입니다. 이런 사람은 한 마음을 가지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야 하지만 세상의 일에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따랐던 제자들은 처음에는 스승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셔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나무에 달려 저주를 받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믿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지혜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삶 가운데서 충만하게 임해야 합니다. 의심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구한 것은 조금 더 의심하지 말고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주를 믿고 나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주 예수를 따라가는 것을 끝까지 감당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주이신 예수를 의지하고 그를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 삶에 의심이 올 때 주 예수를 바라보시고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오직 예수를 바라보고 의심하지 않으므로 믿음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